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그랜져HG 정확한 시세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랜져HG만 어, 두 대를 판매했는데, 한 대는 세종으로 출고를 해드렸고, 한 대는 지금 부산에서 계약 중인 차량이 있습니다. 어, 칠월 일일 날 출고해달라 그래서 아, 지금 출고 대기 중인 어, 차가 한 대가 있어서 오늘 정확한 그랜져HG의 차량 시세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시간이 되면 그랜져아이지까지 조금 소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어, 딜러 전산이고요. 어, 딜러 전산에 오백칠십오 대, 오백칠십오 대의 그랜져HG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지금 전산에 보시면은 최저가 순으로 지금 검색을 했고요. 삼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삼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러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사십만 킬로죠. 삼십구만 팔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어, 가스 차량이고요. 어, 엘피지의 가스 사십만 킬로 정도면은 택시 부활이거나, 어, 이런 좀 렌트 이력이 있을 확률이 거의 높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전국 최저가 차들은, 어, 보셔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옵션이라든지, 물론 뭐 키로수, 키로수에 상당한 압박이 있죠. 예, 키로수, 용도 이력, 사고 유무, 옵션 같은 거를 꼼꼼히 보셔야 되고, 거의 택시 부활 차량일 경우가 높습니다. 개인이 이렇게 뭐 십 년간 뭐 한 사십만 킬로 타는 건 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력 자체를 좀 보셔야 되고, 어, 그래서 삼백구십구만 원대부터 음, 천팔백만 원대까지 있어요. 천팔백만 원대까지 있기 때문에 그 갭 자체가 한 천오백만 원의 갭이 있단 말이에요. 갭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천팔백만 원대 차들을 보시면은 옵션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아주 끝판왕이라고 봐야 돼요. 네. 이거를 가격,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천팔백칠십만 원대가 있네요. 이거 보시면은 Exclusive Special, 예, Exclusive, 아, 이런 것들은 보면 뭐 오만 킬로, 사만 킬로에 뭐 후측방, 뭐 차선 이탈, 어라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완전 풀옵션, 예, 이런 차들이 거의 천팔백만 원대예요. 그 천오백만 원의 그 갭이 있는 그런 충분한 이유가 있단 말이죠. 그러나 오늘은 이제 최저가로 지금, 어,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요거 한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한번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차가 삼백구십구만 원인지 천삼백구십구만 원인지 알 수가 없죠. 예, 겉으로 봤을 때는 아주 깨끗하고, 음, 좋은데, 이제 스펙을 보자면은 십일 년식에 삼십구만 팔천 킬로미터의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택시 부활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보시면은, 예, 용도 이력이 있어요. 렌트. 그나마 이건 택시 부활차는 아니에요. 예, 택시 부활차는 아닙니다. 택시 부활은 여기 영업용으로 checking이 되어 있고, 요 렌트로 checking이 되어 있어요. 렌트카로 썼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고 유무는, 아, 무사고예요. 예, 여기 휀더 하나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니까, 어, 좋다, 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밑에 보시면 뭐 불량이나 미세누유 찍혀 있는 것들도 없고, 예, 성능지상으로는 아주 좋다. 그러나 키로수의 압박이 있죠. 사십만 킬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릴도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 검정색에, 어, 운전석 시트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요쪽이, 요쪽이 많이 해지는데 여기도 약간의 해짐 현상은 있지만 그렇게 뭐 보기 흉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수-, 어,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나 요 뒷자리 쪽, 자, 이쪽에도 약간의 사용감이 보이죠. 보여도 요건 뭐 지금 금액이 삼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예. 그러나 이제 요런 키로수 많은 차들은 볼 것들이 많아요. 일단 제 외관적으로 사진만, 사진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랜져HG가 요 스티어링 휠이 많이 해져요. 한 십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도 벗겨져 있는 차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건 지금 깨끗하네요. 예, 깨끗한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요쪽에 요런, 예, 요쪽 보이시죠? 요쪽이 많이 벗겨져요. 여기도 좀 오래된 차들은 약간의 벗겨짐 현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손잡이 쪽, 예, 여기도 약간의 사용감이 보이죠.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키로수가 이렇게 되는 차들은. 자, 그 다음에 자, 키로수는 삼십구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그 이외에는 뭐 특별히, 어, 뭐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요. 자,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엔진룸이나 이런 것들은, 어, 상품화 작업을 하면 깨끗해지기 때문에 역시, 어, 엔진룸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어, 렌트카 치고는 옵션이 좋습니다. 뒷자리 열선, 버튼 시동, 블랙박스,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
뒷자리 커튼까지 들어가 있네요. 옵션이 좋네요. 내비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아, 이런 것들 있고, 예. 좋습니다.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차는 지금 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삼백구십구만 원. 전국 최저가 차량이고, 이런 차들은 한 번 더 꼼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이 차량도 저희가, 음, 판매 대행, 구매 대행 다 해드리는데, 사실 요렇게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어, 가급적이면 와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좋아도 또 구매자 입장은 또 눈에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최저가 차들이나 키로수가 많은 차들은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가 있다. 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게 이제 사십삼만 킬로대 사백십구만 원이에요. 사십삼만 킬로 사백십구만 원보다는 삼십구만 킬로대 삼백구십구만 원이 더 낫겠죠. 그리고 요, 요 사십삼만 킬로짜리는 택시 부활 차량이네요. 예. 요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조금 너무 삼십구만 킬로 너무 했다. 그리고 나는, 음, 보증보험, 어, 성능보험에 혹시라도 뭐가 차가 문제가 되면, 어, 보증보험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한 이십만 킬로로 이렇게 걸어 볼게요. 이십만 킬로 내외로. 자, 이십만 킬로 내외로 봤을 때 오백사십만 원이 최저가입니다. 네, 여긴 지금 우주 최저가라고 써 있네요. 네. 십삼 년식에 십팔만 킬로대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저 같아도 아까 사십만 킬로, 십일 년식에 사십만 킬로에 사백만 원보다는 백사십만 원 더 주고, 어, 한 이십만 킬로 짧게 백사십만 원하고 이십만 킬로랑 바꾸는 거예요. 그 연식도 이 년이 더 좋죠. 저 같아도, 어, 요걸로 하지 않을까. 뭐 백사십만 원이 없다 그러면 뭐 할부를 한다든지 어디서 빌리더라도, 음, 요 정도가 더 낫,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개인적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차를 한번 볼게요. 그리고 요건 좀 휘발유 차량이에요. 휘발유 차량이니까 택시 부활차는 아니겠죠. 자, 이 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외관으로 봤을 때 이게 오백사십인지 천오백사십인지 알 길이 없어요. 네, 이렇게 보면 뭐 천오백사십만 원이라고 해도 될 만큼 외관으로 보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성능지를 보셔야 되고요.
아, 요것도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예, 렌트 이력이 있어요. 렌트 이력이 있다. 용도 이력이 있다. 아, 요것도 무사고예요. 역시 휀더 하나, 휀더 하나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통상적으로 요 단순 교환은 무사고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도 보시면 뭐 불량이나 미세누유 같은 거 찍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저 같아도 요거 한번 구매해 볼 만 하죠. 에이치지를 구매한다 그러면, 자, 또 세로 그릴 들어가 있고 검정색에 어, 한번 사진만 가지고 제가 이제 좀 한번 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제로 엔진 걸어보고 시동 걸어보고 어, 두 눈으로 봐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어, 휠도 아주 깨끗하죠. 자, 엔진룸 역시 깨끗하죠. 엔진룸 깨끗하고요. 자, 자, 실내도 어, 깨끗하고요. 자, 십팔만 킬로미터대, 어, 십팔만 킬로미터대. 지금 현재 계기판상에서는 뭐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는 없고요. 기름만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그 차하고 차이는 요거는 통풍 시트가 빠져 있어요. 그죠? 아까 본 차량이, 어, 렌트카 치고는 옵션이 좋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통풍 시트는 없고, 예, 하이패스 룸미러, 뭐 블랙박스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음, 자, 자, 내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뭐 버튼 시동 이런 거 다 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요 스티어링 휠 요 가죽이 이렇게 좀 사용감이 보이죠. 예, 그랜저가 요게, 어, 약간 고질병이에요. 여기도 약간씩 사용감이 있고, 요거는 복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깨끗하게 십만 원 안쪽으로 복원이 가능한데 여기, 어, 요건 조금 사용감이 있고요. 자, 뒷자리도 뭐 괜찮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라든지 뭐 도어 캐치라든지 손잡이 부분들, 어, 사진상으로는 아까 보신 차보다는 많이 깨끗합니다. 요 스티어링 휠 요것만 살짝 사용감이 보이죠. 자, 그래서 요 차는 지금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예? 저 같으면은 백사십만 원 더 주고 요 차를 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음, 요 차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정말 나는 백사십만 원이 너무 차이 큰, 어, 금액이다 그러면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그것도, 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 같으면 요걸 할 것 같네요.
자, 한 대 정도만 더 볼까요? 이제, 아, 이것도 조금 연식이 뭐 십삼 년식 되고 했으니까 좀 그렇고, 난 이제 신형 뭐 그릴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 한 십, 한 뭐 오 년식부터 한번 보는 걸로, 십오 년식부터 한번 본다. 한 십사 년식부터 볼까요? 십오 년식부터 보는 게 낫겠네요. 십오 년식부터 연식을 나는 한 오 년 정도, 육 년 정도로 해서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요 차가 나오는데 한 팔백 선에서 십오 년식, 어, 한 십팔만 킬로는 한 팔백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건 지금 약간의, 어, 뭐 사고가 있을 수도 있, 있네요. 아, 뒤쪽 교환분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아까 보신 차는 삼 점 영이고요. 그랜저는 이 점 사 모델도 아주 많은 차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신 차랑, 어, 차이점이 뭐냐면은, 자, 요 앞쪽에 요 그릴이 다르죠. 예, 그릴 부분이 달라졌고, 그 다음에 요 안개등, 예, 오 구짜리 안개등, 그 다음에 헤드램프, 이런 것들의 변화가 조금씩 생겨요. 사실 차 모르는 사람은 잘 몰라요, 사실은. 그냥 그랜져HG로 보는데 이렇게, 어, 조금씩, 어, 변화가 있죠. 그래서 요건 이제 신형으로, 신형 느낌으로 타시고 싶다. 그러면 한 십오 년식에 한 십팔만 킬로미터면 한 팔백 선에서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조금 더 세련되진 느낌이 많이 있죠, 아무래도. 자, 이 점 사 모델 역시 휠 타이어는 깨끗해 보이고요. 엔진룸 아까보다 훨씬 더 깨끗해졌죠. 예, 그런 차이가 있어요. 연식과 키로수는, 어, 무시를 못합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자, 역시 뭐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건 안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손잡이라든지 이런 것들 훨씬 깨끗해졌죠, 아까 거에 비해서. 예, 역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laughs> 스티어링 휠 가죽이 요것도 이렇게 벗겨짐 현상이 있어요. 예, 여기 이런 부분들이 그랜저 고질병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나 복원이 다 가능하니까 그런 거는 사실 큰 문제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매트가 아주 럭셔리하게 아주 예쁜 매트가 들어가 있어요. 자, 다시 성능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거는 이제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 용도 변경이 없고, 아, 뒤쪽에 교환이 두 개 있어요. 뒤쪽에 교환이 두 개 있는데 성능지에서는 뒤쪽 단순 교환이 들어가도 이렇게 사고 이력으로 있다고 나오는데 사실은 요것도 단순 교환이에요. 네, 단순 교환. 근데 뒤쪽 교환은 이렇게 사고 이력으로 checking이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딜러들이 보통 뭐 뒤쪽 교환 부위에 있는 것들은 크게 문제 없이 본인들이 많이 타고 다녀요. 뒤쪽 이런 것들은 큰 문제 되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불량이나 뭐 누유 같은 거 전혀 없고요. 그래서 좀 신형 감각으로 타시고 싶다. 십오 년식 정도의 십팔만 킬로미터면 한, 아, 팔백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그 후속 그랜저 아이지인데요. 그랜저 아이지는 이제 십육 년도부터 나왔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랜저 아이지도 뭐 이 점 사, 삼 점 영, 삼 점 삼, 삼 점 삼 차가 좀 많지는 않지만 삼 점 영, 삼 점 삼도 있고, 그다음에 가스차는 삼 점 영, 디젤은 이 점 이, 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보시면, 자, 천백만 원부터, 천백만 원이면 아까 그랜져HG, 어, 차량하고 이렇게 좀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죠. 그랜져에이치지가 천팔백만 원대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조금 옵션이나 이런 거 떨어지고 키로수가 많아도 신형 느-, 느낌으로 타시고 싶다 그러면 그랜저 아이지 쪽을 보시는 게 좋겠죠. 근데 아이지가 지금 보시면은, 음, 천백만 원이지만 사 년 동안 뭐 한 거의 한 이십만 킬로 가까이 됐죠. 그러니까 요것도 가스차에 이십만 킬로 정도 됐다 보니까, 어, 택시 부활 확률이 되게 높겠죠. 네. 그래서 십칠 년식에 십팔 각자 천백만 원이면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랜저 아이지 차량 전국 최저가고요. 그러나 보시면은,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무슨 뭐 천백만 원인지 이천백만 원인지 삼천백만 원인지 정확히 모르겠죠. 그러나 이제 키로수를 보시면 십구만 킬로에, 자, 영업용 이력, 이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택시 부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택시 부활 차량이었고, 자, 요거는 앞쪽에 교환하고, 자, 이쪽에 인사이드 패널, 어, 더블유 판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경미하게, 어, 접촉사고 정도가 있었지 않았을까 라고 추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금액이 엄청 싼 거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경미하게 접촉사고 정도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그 이외에는 뭐 불량이나 미세누유 같은 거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택시 부활차는 이제 뭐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을 확률이 높죠. 자, 은색에 어, 뭐 차량, 음, 실내는 뭐 깨끗합니다. 예. 전동 시트도 있고요. 자, 위쪽에 이렇게 이런 것들 해놨고요. 예. 휠은 아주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좋네요. 예. 그래서, 어, 이런 차는 한 천백만 원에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조금 나는 좀 사고가 싫다, 사고 없어야 된다 그러면은 요거 천삼백구십만 원부터 보시면 돼요. 연식이나 키로수는 아까 차랑 똑같아요. 십칠 년에 십팔 각자 십구만 키로, 천삼백구십이니까는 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삼백만 원 정도. 자, 검정색이고요. 자, 요것도 렌트 이력이 있고, 요거는, 어, 개인 장기 렌트 확률이 높고요. 이거 완전 무사고네요. 어, 아, 사진이 세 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삼백만 원 정도만 더 주시면은, 어, 무사고차로 일 인 신조 장기 렌트 했던 차량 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랜져HG 차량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렇게 전국 최저가 차들은, 어, 뭔가 봐야 될 것들이 많고요. 그걸 구매하시게 되면 직접 아, 눈으로 보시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차들은, 어, 수원단지로 오시면, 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 전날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